안녕하십니까? 오늘도 usnews.com에서 발표한 미국 대학 랭킹 순으로 각 대학의 프로필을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그 51번째 시간으로 미국 대학 랭킹 50위로 선정된 페퍼다인 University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학은 1937년에 설립되었고요. 총 학부 학생 수는 3,627명이며 대학원생은 4,334명이 되겠습니다. 이 대학은 미국 캘리포니아주 말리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대학은 사립대학이며 남녀공학이며 도시 외곽에 위치해 있으며 학제는 semester제고요. 한 수업당 20명 미만의 학생 수의 교실 비율이 69.7%이며 학생 대 교수 비율이 14대 1, 4년 내 졸업률 73%, 전체 학생 중 유학생의 비중 13%, Asian의 비중은 11%가 되겠습니다. 페퍼다인 University의 5대 인기 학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Business Management and Marketing, 두 번째, Psychology, 세 번째, Biology, 네 번째, Sports Medicine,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Economics가 되겠습니다. 이 대학의 랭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즈니스 프로그램 미 전국 52, Teaching 프로그램 미 전국 22, Part-time MBA 미 전국 52위, Law School 미 전국 51위, Public Affairs 프로그램 미 전국 74위가 되겠습니다. 이 대학의 조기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대학은 Early Action을 사용하고요. 조기 전형 지원 시 due date는 11월 1일, 조기 전형 합격자 발표는 1월 10일, 일반 전형 due date는 1월 15일이 되겠고요. 일반 전형 합격자 발표는 4월 1일이 되겠습니다. 페퍼다인 University의 신입생 프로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시 합격률 32%고요. 참고로 유학생의 합격률은 21%가 되겠습니다. 조기 전형 합격률은 40%고요. 고등학교 평균 성적 GPA는 4.0 만점에 3.70, SAT 평균 점수 1332점, ACT 평균 점수 36점 만점에 29점, SAT, ACT Essay는 requirement이 아니고요. 그리고 AP 테스트와 SAT Subject 테스트도 requirement이 아닙니다. 학교 웹사이트는 pepperdine.edu고요. 운동은 NCAA Division 1이며 West Coast Conference에 속해 있으며 라크로스, 배구, 골프, 수구, 테니스, 야구, 농구 등이 있습니다. 동문으로는 비치발리볼 올림픽 메달리스트 니콜 샌더슨과 로스앤젤레스 전 시장 제임스 한 등이 있습니다. 마스코트는 Willie the Wave, 닉네임은 Waves가 되겠습니다.
페퍼다인 University의 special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총 10개의 combined degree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그중 4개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5년 내에 bachelor degree와 MBA 프로그램을 함께 공부하는 게 있고요. 두 번째, 5년 내에 bachelor degree와 international MBA 프로그램을 함께 공부하는 프로그램이 있고요. 세 번째는 비즈니스와 public policy에서 master degree를 함께 공부하는 프로그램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법학 박사와 MBA를 한꺼번에 공부하는 프로그램이 있겠습니다. 유명 학과와 대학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법학대학원 유명하고요. 교육심리학대학원 유명하고요. 마지막으로 경영대학원이 유명하겠습니다. 이 대학의 특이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학생은 처음 1년은 캠퍼스에 거주해야 하고요. 재학생들은 차가 있을 경우 주차비가 무료가 되겠습니다. 모든 수업이 교수에 의해 진행이 되고요. 거의 모든 학생들이 자유롭게 2개 이상의 전공을 공부합니다. 그리고 캠퍼스가 미국 내 가장 아름다운 곳 중에 하나로 손꼽히고요. 기독교를 기반한 대학이므로 최소 3개의 과목의 종교 관련 과목을 수강해야 하겠습니다. 이 대학의 유학생이 지원 시 필요한 사항입니다. 조기 전형은 없고요. 일반 전형 due date는 매년 1월 5일이고요. 현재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 11학년까지의 성적표, 졸업생은 전체 성적표와 졸업증명서 필요하겠습니다. 토플은 IBT 기준으로 minimum 80점 필요하고요. IELTS 테스트는 최소 6.5점 이상, 그리고 SAT 혹은 ACT 성적을 제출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원서는 Common Application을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Certificate of Finance 폼이 필요하겠습니다. 유학생의 지원 시 필요한 사항 계속입니다. High school counselor와 적어도 한 명의 선생님으로부터 추천서가 필수로 받아야 되고요. 65불의 application fee가 들어가고요. Main essay, 즉 650자 에세이 하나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500자 에세이 한 개가 필요합니다. SAT Subject Test와 AP 테스트는 requirement이 아닙니다. 2019년 기준 유학생 프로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대학의 유학생 합격률은 21%고요. 전체 유학생 지원자 수는 2,345명이었고요. 이 중 합격자 수는 479명이 되겠습니다. 토플 IBT는 25%, 75%이 100에서 109였고요. SAT reading 점수가 800점 만점에 500점 이상이면 토플 점수가 필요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제 졸업 후 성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verage Starting Salary 54,500불이고요. Computer and Information Science 76,700불, Business Management and Marketing 60,700불, Multi Interdisciplinary Study 57,100불, Social Science 55,500불, 마지막으로 Communication and Journalism 50,900불이 되겠습니다. Financial Aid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Tuition and Fee는 1년에 55,892불이고요. Room and board 15,670불입니다. Need Based Scholarship 60%가 혜택을 보고 있는데요. 평균 37,652불을 받고 있습니다. Merit Based Scholarship은 평균 15,207불을 받고 있고요. Need Based Financial Aid는 52%가 혜택을 보고 있는데요. 평균 41,842불의 Financial Aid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Pepperdine University는 어떻게 학생을 뽑는지 매우 중요한 사항, 즉 First Priority 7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rigor course입니다. 학교에 있는 많은 AP와 Honors를 들어야 되겠고요. 두 번째, GPA 매우 중요하고요. 세 번째, college essay 중요하고요. 네 번째, Extracurricular Activity, 즉 가외 활동, 특별 활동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로 학생의 talent와 ability, 여섯 번째, 학생의 캐릭터와 personal qualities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대학은 기독교 기반의 대학이므로 Religious Affiliation Commitment이 중요하겠습니다. 이 대학에서 학생을 뽑을 때 두 번째로 중요한 사항, 즉 Second Priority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표준고사입니다. SAT 혹은 ACT 둘 중에 하나 제출을 해야 되고요. 두 번째, Recommendation Letter, 추천서 필요하고요. 세 번째, Volunteer Work, 즉 봉사활동 필요하겠습니다. 이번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대학 이야기의 앤디 쌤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